백십팔 페이지 칠십이 번입니다. 자, 앞에 거 복잡하지? 신경 쓰지 말고 뒤에 거부터 봐. 자, 뒤에 거를 보는데 이거 보자마자 혹시 인수분해가 바로 되나? 안 되지. 지금 공통인수 아니잖아 이거는. 맞지? 전개해보자 일단. 자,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제곱에 플러스 y. 얘랑 얘랑 둘 다 제곱, 얘랑 얘랑 둘 다 이렇게 요렇게 한번 보자. 왜? 공통인수 가지고 안 됐으니까. 공통인수 묶어냈는데 안 됐잖아 지금. 그러면 얘가 뭐가 돼? x 플러스 y에다가 x 마이너스 y 되죠? 마이너스 묶어내고 싶어. 앞에 마이너스 있는 거 싫으니까 공통인수가 또 생겼어. x 마이너스 y에다가 x 플러스 y, 여기 뭐 남았어? 마이너스 일 남았어. x 마이너스 y를 긁어내봐. 그럼 마이너스가 남잖아. 근데 마이너스 혼자 둥둥 떠다니는 거 봤어? 그럴 순 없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 일.
음,
됩니까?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뭐? 저거 두 개 빼고 저거 두 개 더하고. 와, 끔찍하다 근데. 맞지? 그럼 다시 이 번으로 가서 좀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하고 x랑 y를 각각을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.
음.
네.
되겠죠? 근데 저거 보면은 다른 거 다 치우고 이것만 봐봐. 이거 뭐 하고 싶어? 유리화 하고 싶잖아. 유리화?
음,
유리화 해야죠. 그래서 x는 유리화를 합니다. 쟤를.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삼분의 위에 거 제곱이 되니까 이 플러스 이 루트 육에다가 플러스 삼 됩니까?
예.
이거 두 개 계산하면 오. 자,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. 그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육. 복잡하지? 근데 경험해 보는 거야 이거를. 경험을 해봐야지. 그리고 할 수 없었냐고 진짜. 이거 제곱근 할 때 많이 있었단 말이야. 합니다. y는 자, 이거 유리화 합니다. 그럼 밑에 뭐가 돼? 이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삼을 위에다 곱했으니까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육에다가 플러스 삼. 밑에 거 마이너스 일. 이거 두 개 계산하면 오. 마이너스 오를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먹여주면 마이너스 오에다가 여기는 플러스가 되겠지? 플러스 이 루트 육. 그래서 이거 두 개 더 해가지고 x 플러스 y 구하고 빼가지고 x 마이너스 y 구한 다음에 여기다 때려 넣으면 되는 겁니다. 두 개를 더 해보자. 더하면 이거 두 개는 살아있고 이거 두 개는 사라지겠죠? 마이너스 십. 빼보자. 이거 두 개는 사라지고 맞지? 여기서 여기를 뺄 거니까 마이너스 사 루트 육이 되겠죠. 이걸 여기다 집어넣는 겁니다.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루트 육 에다가 마이너스 십. 그럼 이거 곱하면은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가 될 거니까 사십사 루트 육 이렇게 해야 되겠네. 답이 이렇게 더럽게 나와? 어, 사십사 루트 육입니다.